차지 공격을 강화한다. 아, 그래도 좋아 보인다. 차지 공격 좋지. 빙글빙글 차지. 좋은데. 오! 아! 죽어 이 새끼야. 밀키트 완성! 시작하지. 라단페스티벌 간다. 내 이 99, 9, 99발의 화살을 들고 라단 축제를 즐기러 간다. 오늘은 라단 축제다. 달려가, 달려가, 날아가. 아, 뭐야, 미씨. 발, 촉, 촉, 촉. 싸움에 민망한 게 어딨어? 이긴 자만이, 이긴 자만이 승리한 자만이야! 원거리 딜러라고 해주세요. 원딜입니다. 원거리 딜러입니다. 일어나요! 공대장! 공대장의 이름으로! 공대장이 명한다! 어서! 진격하라! 진격하라! 다 나와! 다 나와! 전부 다 나와! 다 튀어나와! 전원 기상! 노인을 소환했습니다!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손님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잡았다! <laughs> 개씹졸렬! 개씹졸렬 잡았다! <laughs> 슬러그로 잡았다! 아, 졸렬한 게 아니죠. 역사는 우승한 자에게 써졌다. 그렇게 강인했던 라단 장군도 가슬레이어 자동의 신궁 앞에는 맥을 못 쳤다. 화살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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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제 답변이에요. 똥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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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침하게 해주세요. 똥침! 체력이 좀 많은데? 나 이거 빤스로 이건. 일단 빤스로 하자.